자, 가볼게요.
뜨겁죠? 굉장히 뜨거워요.
네.
자, 지금 고명 얹은 게 좀 타서 나중에는 빨간 게 살게.
네.
맛있어요. 잡숴봐요.
아, 이거를.
오.
와, 신기하다.
밥상에 내놔.
와. 아, 이거 이 무 딱 먹는 순간 노래가 생각났어.
어? 네.
무슨 노래?
달아 달아 정말 달아 오메 정말 미치겠네.
무슨 노래죠?
어?
무슨 노래죠?
아는 사람은 알아.
아, 나도 알아.
선생님 알죠? 알잖아.
아, 가사가 새로워서. 네.
달아 달아 미친 달아 너무 달어 너무 달어.
뭐야? 다 아시잖아.
아시는구나. 아.
잘하셨어요.
아, 예.
야, 요거 한번 집에서 해서.
아, 야.
어머, 얘 어쩌면 이게, 어머, 너 이리 와봐.
네, 선생님.
어쩌면 이렇게 예쁘게 붙였니?
아유, 잘했네.
아니, 여기 파란색을 살렸다.
네, 맞습니다. 예.
야, 붙인 거는 정말 잘 붙였다. 맛있어, 맛있어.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맛있어, 맛있어.
저도 하나 좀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아, 이거는 선생님 레시피대로 하면 다 똑같아.
야.
이거 호불호가 없어요. 그냥.
근데,
어.
특일 제자님은 다른 분들보다 조금 두껍게 썰긴 했거든요. 근데 나는 요 정도 두꺼워도 단맛이 있으니까
근데 익었어.
네.
괜찮은데요?
그리고 안 딱딱해요, 선생님.
네.
안 딱딱해, 안 딱딱해. 어, 되게 부드러워.
어머, 이건 너무 좋다.
이게 지금 이거 소화 잘 돼.
이 무가 원래도 맛있는데 아까 여기다 소금해서 데쳤잖아요.
그래.
그래서 그런지 간장 안 찍어도 되는 것 같아요. 아,
아, 잘했어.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이거 전집 가면은 호박전 같은 건 기본적으로 다 있는데 무전 없잖아요.
무전.
이제 전집들에 무전이 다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이게 겉에는 바삭하고,
그러니까 겉바속촉.
어우, 맛있어. 저는 이렇게 가성비가 돈이 많이 안 들어서 좋다.
네.
집에서 따라하기 제일 좋은 아이디어.
네.
네.
와.
선생님, 그리고 저는 부친 다음에 금방 식잖아요. 열이 진짜 오래 가요. 네.
아우. 아우, 오늘 아주 좋은 거 했지?
네, 너무 좋은데요, 이거.